자, 이번에는 네모 퀴즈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즐거워하고 또 여러분들이 알만한 정보를 A부터 Z까지 친절하게 퀴즈로 내어드리는 인권위의 네모 인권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요, 이 지구 환경을 지키는 에코프라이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거든요. 지금 함께 보시죠. 네모 퀴즈 내는 네모 인권. 미세 플라스틱으로 오염된 바다, 온갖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는 지구. 요즘 전 세계인의 화두는 바로 환경 문제. 지구를 지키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나섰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준비한 네모인권 에코프라이데이 캠페인입니다. 이른 아침 찾아간 곳은 충남 논산의 한 농가입니다.
아이고, 나 혼자 있더니 상추예요. 상추.
이 하우스에서 재배하는 건 바로 상추인데요.
재배하는 그
이렇게 잘 자란 상추를 보여주며 자랑을 하시다가
이게
아니 갑자기 씻지도 않고 막 드시네요. 저 괜찮을까요?
저희가 이렇게 재배하는 전 품목은 전부 다 유기농으로 재배를 하고 있어요.
이야.
오.
저희가 지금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유기농 농산물만 재배한다는 이곳, 상추만이 아니라요. 재배 품목이 다양합니다. 이곳의 유기농 농사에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런 음. 저기로 해서 그냥 유기농 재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인근의 다른 농가들은 사정이 어떨까요? 주변에 이만여 평의 넓은 대지에선 뜻이 맞는 농업인 육십여 명이 의기투합해 대부분 친환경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배추가 다음 주에 발주량이 얼마나 돼요? 내일 금요일 날 수확을 하거든요. 귀농한 사람들이나 그 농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같이 이제 협업으로 해서 그 같이 농사도 짓고 어, 같이 유통도 하고 어, 뭐 같이 농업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창출하는 거죠.
이곳에서 생산하는 농산물 중 서른여덟 개 품목이 친환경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어렵다는 친환경 농사 왜 하고 있을까요?
땅이 오염되고 또 물이 오염되는 걸 방지할 수 있고 또 농업 현장에는 농업인들이 농약이라든지 화학 성분에 찌들어져서 건강을 해치는 일이 없고 음. 소비자들이나 학교 급식에 들어가서 학생들이 먹는 학생들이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친환경 농산물로도 지구를 지킬 수 있다는 관점에서 시작된 에코프라이데이 캠페인. 그 뜻을 담고 있는 브랜드도 우리 앞에 선을 보였는데요. 이 브랜드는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 친환경 농업을 지속하는 농업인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뭔가 만들었으면 널리 또 알려야겠죠? 십일월의 첫날 해당 브랜드의 선포식이 열렸습니다.
지구를 지키는 농부 자체 공동 브랜드를 만들게 되고 브랜드 선포식을 가지게 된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환경 문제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한층 높아진 요즘 친환경 농업을 계속 이어가자는 뜻을 모아 공표한 자리입니다.
우리 농업인들 스스로가 지구와 환경과 건강을 함께 지킬 수 있는 그런 농업을 시작하는 거고요. 그리고 소비자들 역시 이런 농산물을 구매하는 것 자체가 가정에서 소비만 하고 있더라도 지구와 환경을 살리는, 그리고 가족의 건강까지 같이 살리는 그런 것에 같이 동참하는 그런 길이라고 봅니다.
여기 지구를 지키는 농부가 되는 길에 기꺼이 동참한 이들이 있습니다. 친환경 농산물을 생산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유통도 함께하고 있는 한 농업회사 법인. 친환경의 가치를 알아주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서 전보다 사업 규모도 더 커졌다고 하네요.
친환경 농산물 이전에는 판로가 없어가지고 농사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수요층들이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그 판로 확보를 더 하고 또 확보된 판로에 저희가 이제 부응하면서 농산물을 생산하고 공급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친환경 농산물 대부분은 인근 학교 급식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대전의 한 대학교에선 농산물 공급과 더불어 에코프라이데이 캠페인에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쌀도 유기농이고요. 계란도 유정란 저희가 쓰고 있어서 네, 보증 백 퍼센트.
와, 달걀.
매일 한 가지 이상 친환경 농산물을 이용한 음식을 제공하는 대학 식당. 에코프라이데이를 넘어 에코 에브리데이를 실천 중인데요. 맛이 좋아 그 반응도 좋습니다.
기존에 먹던 밥은 살짝 먹으면 이제 좀 공허하다고 해야 되는데 이건 좀 뭔가 속이 꽉 차는 느낌?
깔끔한 건 있어요. 먹을 때부터. 예, 엄마가 해준 밥이랑 훨씬 가깝죠, 이게.
이 대학교를 비롯해 전국 몇몇 곳의 관공서와 대학교에서도 에코프라이데이 캠페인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친환경 농산물을 생산하는 농부와 소비자 모두가 지구환경 지킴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친환경 농산물이 어, 지속적으로 공급될 수 있도록 저희 생산자들은 또 생산자 단체들은 최선을 다해서 어, 열심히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라이데이, 에코 에브리데이가 전국에 있는 공공급식 현장에 확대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